무의식을 자극하는 메시지. 정보를 의식적으로 처리할 때는 에너지 소모가 많은 편이다. 이때 소비자의 뇌는 되도록 에너지를 절약하며 작업하려고 노력한다. 소비자에게 흘러들어오는 모든 정보 중 뇌가 의식적으로 전달하는 정보는 극히 일부분이다. 이미 별세한 자르브뤼켄 대학교의 크로버 리엘 교수는 백 퍼센트의 정보 중 단 일 퍼센트만 의식에 도달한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이 계산은 이후 굉장히 과장된 것으로 밝혀졌다. 신경정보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계산 결과를 내세웠다. 일 초당 눈은 뇌에 천만 비트의 정보를, 귀는 백만 비트의 정보를 보낸다. 후각과 그 밖의 다른 감각기관은 일 초당 십만 비트를 뇌로 보낸다. 다 합쳐서 일 초당 천백십만 비트의 정보를 뇌로 보낸다. 신경정보학자들은 고객이 일 초당 사십 비트의 정보만 자신의 의식에 보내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보의 영 점 영영영영사 퍼센트만 고객의 의식에 들어가는 셈이다. 따라서 의식은 정보 전체가 아니라 그중 일부를 선별한 결과일 뿐이다. 뇌의 진정한 독창성은 정보를 의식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능력과 행동으로 전환하는 능력에 있는 것이다. 고객들은 날마다 무수히 많은 광고 메시지에 노출된다. 뇌는 이 메시지들을 무의식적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의식이 지각하지 못한다. 앞서 보았듯이 소비자는 매장의 진열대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손을 뻗어 제품을 구매한다. 고객들이 구매 후 이야기를 꾸며내는 이유. 우리의 의식은 구매 행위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한다. 그래서 뇌와 무의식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이야기들을 꾸며낸다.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다니엘 베게너와 막스 플랑크 심리학 연구소장 볼프강 프린츠도 이와 비슷한 연구 결과를 내놓았다. 의식은 그 자체가 행동에 관여하지 않았음에도 나중에 행위와 행동의 의미를 부여한다. 볼프강 프린츠는 이러한 현상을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말을 빌려 다음과 같이 요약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 것을 원한다. 소비자는 광고를 비롯해 외부에서 유입되는 수많은 정보가 자신의 행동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문제는 소비자의 의식이 이 사실에 대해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한다는 것이다. 시장연구원이 소비자에게 설문조사를 하면 소비자들은 본인이 얼마나 신중하게 고민해서 이 제품을 의식적으로 구매했는지 확신에 찬 어조로 말한다. 그러나 소비자는 자신의 의식이 나중에 이 이야기를 꾸며냈다는 것, 그리고 완전히 다른 논리로 무의식적 프로그램에 복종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다. 뇌는 아주 작은 신호에도 영향을 받는다. 피험자들에게 잘 모르는 중국 한자를 여러 개 주고 그중 마음에 드는 글자를 아무거나 선택하라고 했다. 그러자 그들이 무작위로 고른 글자들은 대개 비슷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한자를 보여주기 전에 피험자와 그의 의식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글자 하나를 짧게 반복해서 지각의 한계 내부에 삽입했더니 선호하는 글자가 바뀌었다. 잠재의식에 삽입된 이 글자가 평균 이상으로 가장 좋아하는 글자로 선택됐다. 피험자에게 그 이유를 물었지만 대답하지 못했다. 뇌 단층 촬영을 이용해 이와 비슷한 실험이 진행됐다. 피험자들에게 슬라이드 화면을 통해 단어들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환한 얼굴의 그림을 피험자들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아주 짧게 반복해서 화면에 삽입했다. 뇌 단층 촬영의 결과는 놀라웠다. 얼굴을 감정적으로 평가하는 일에 깊숙이 관여하는 변연계의 편도체가 밝은 빛을 띠었다. 동시에 편도체는 신체를 방어태세로 전환했다. 내적 긴장의 척도인 피부 전기 저항이 뚜렷하게 변화했으며 신체는 이미 오래전에 방어 준비로 전환된 상태였다. 그러나 의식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 샌디에이고 대학교 심리학자 켄트 베리지와 피오트르 윙클먼은 흥미진진한 실험을 진행했다. 갈증을 느끼는 피험자 삼십 명에게 음료를 구매하는 데 돈을 얼마나 쓸 것인지를 물었다. 한 그룹은 약 십 센트, 대략 백이십 원을, 다른 그룹은 약 삼십팔 센트, 대략 사백오십 원을 쓸 용의가 있다고 했다. 두 그룹 간에는 몇 가지 차이점이 드러났다. 십 센트를 쓰겠다는 그룹에게 환한 얼굴 사진을 오십분의 일 초보다 짧은 간격으로 보여주었고, 삼십팔 센트를 쓰겠다는 그룹에게 웃는 얼굴 사진을 같은 간격으로 보여주었다. 얼굴 사진을 보여준 시간이 아주 짧았기에 그 두 그룹은 모두 얼굴을 의식적으로 지각하지 못한 상태였다. 약 일 분이 지난 후 무의식적으로 지각된 감정은 그들이 구매 행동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
화난 얼굴 사진은 스트레스를, 웃는 얼굴 사진은 즐거움을 유발했다. 이는 기부 욕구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 이 실험을 통해 고객과 소비자의 뇌는 본인들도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사소한 인상까지도 무의식적으로 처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무의식적이고 작은 메시지들이 눈에 띄지 않게 기분을 변화시켜 결국 구매 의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도 전혀 감지하지 못한다. 심리학자 바르크, 첸, 버로우스의 실험은 인간이 얼마나 외부 영향에 민감한 존재인지 보여준다. 연구원들은 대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눈 뒤 한 학기 동안 두 개의 강의실로 분산 배치했다. 한 그룹은 노인들의 삶과 운동 억제에 대한 리포트를 작성해야 했고, 다른 그룹은 반대로 청년들의 삶과 스포츠 활동에 대한 리포트를 작성해야 했다. 리포트 제출 후 대학생들은 강의실을 떠났다. 그들은 진짜 실험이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몰랐다. 연구원들은 대학생들의 움직임을 영상에 담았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노인에 관해 리포트를 작성했던 그룹은 통로에서 마치 노인처럼 움직였고, 청년에 관해 리포트를 작성했던 그룹은 활기차고 역동적으로 움직였다. 그런데 두 그룹 중 누구도 자신의 행동 변화를 알아차린 사람은 없었다. 분명히 뇌는 무의식적으로 수많은 인상을 처리해 행동으로 전환하는데 이 과정은 의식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진행된다. 뇌는 감정적인 경험을 저장한다. 여기까지 살펴봤으니 당신은 이제 뇌가 겪었던 무의식적이고 불쾌한 경험을 재빨리 잊어버리기를 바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바람이다. 감정적인 경험을 저장하는 경우 뇌는 그것을 의식하지 못하지만 생각보다 꽁한 편이라 잘 잊지 않는다. 특히 고객과 관계할 일이 많은 비투비에서는 이러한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다. 뇌가 작동하는 방식은 다음의 보고서를 통해 알 수 있다. 신경과나 정신과 병원에서는 기억상실증 환자들을 볼 수 있다. 이들 중 특히 증세가 심한 환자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할 수 있다. 이들은 본인의 이름과 병원에 온 이유조차 모른다. 그리고 이 환자들은 의사의 이름도 외우지 못하며 복도에서 의사들을 만나도 기억하지 못한다.
어떤 의사가 한 환자를 만날 때마다 손을 바늘로 살짝 찌르며 인사했다. 가끔 그 환자에게 그 의사가 누군지 아느냐고 물어보면 모른다고 대답했다. 그런데 그 환자는 복도에서 그 의사를 볼 때마다 자신도 모르게 피해갔다. 이 실험은 감정적 경험을 저장하는데 의식은 전혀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 경우와 마찬가지로 강력한 거부 반응을 불러일으킬 때도 의식은 필요하지 않다. 따라서 고객의 뇌는 감정적 입출금 장부를 관리한다고 가정할 수 있다. 수입은 긍정적 경험이고 지출은 부정적 경험이다. 하지만 고객의 의식은 실제 입출금 내역을 거의 알지 못한다. 어떤 사람이 찬성이나 반대의 결정을 내릴 때 진짜 결정은 이미 오래전에 뇌의 무의식적인 부분에서 내려져 있었다. 다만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다.